앞에서 두 분 노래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김영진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부산에 사세요?
네, 지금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.
아, 누구랑 오셨어요, 오늘?
지금 옆에 있는 그 와이프가 지금 너무 부끄러워해가지고
와이프. 네. 아, 그래요? 아, 네네네.
와이프랑 있어요.
그 창정이 형 콘서트 오면 그 관객 객석에서 이렇게 노래 한번 불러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죠?
네, 알고 왔어요.
그래서 일부러 지금 노래 부르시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예. 너 얘기하는 거야, 지금. <laughs> 네, 그래서 내가 오늘 노래를 한번 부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어요?
할 수도 있겠다, 뭐, 예, 그런 혹시나 싶어가지고.
혹시나 싶었어요?
네.
그래서 준비한 곡은 있으세요?
나란 놈이랑. 네.
나란 놈이란? 야, 이 나란 놈이란? 그래요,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나란 놈이란. <clears throat> 나란 놈이란 키 좀 한번. 예.